안녕하세요. 군살 잡는 홈즈필라테스 이주연입니다. 강사님들 인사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네, 오늘은 척추 강화에 좋은 스몰볼 필라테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볼 없이 매트에서도 가능하니 여러분들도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자세 quadruped. 네, 발에 볼을 두시고요. 네, 사각 테이블 자세를 취해주세요. 어, 중립 척추를 유지하면서 잠시 어, 뭐 발목을 약간 풀어줄까요? 볼을 밀어보고 밀어보고 당기고. 네, 볼이 있으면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밀고 당기고. 네, 밀어놓으시고요. 이제 중립 척추 잠시 유지하면서 숨을 마시고 내쉬며 준비합니다. 좋아요. 이제 오른발만 올려놓을게요. 이제 숨을 마시며 다리 길어지게 오른발 밀고 이제 내쉬며 왼팔 한번 들어보세요. 네, 마시며 당겨오고 볼 살짝 더 중립 척추 유지하면서 손발만 당겨올게요. 내쉬며 길어지게 하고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네, 횟수는 뭐 여러분 능력과 반복하시는 거 아시죠? 네, 마시며 당겨와서 이제 반대발 한번 준비해 볼게요. 네, 발 위치를 바꿔주시고요. 네, 다시 호흡으로 준비합니다. 네, 마시며 왼다리 길게 볼 한번 밀어보고 내쉬며 오른팔 옆으로 들어주세요. 네, 중립 척추 놓치시면 안 돼요. 마시며 당겨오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고. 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네, 잘하셨어요. 이제 내려와서 이제 볼을 무릎 사이에 약간 두시고요. 잠시 이완해 주세요. 엉덩이 아래 등과 허리를 펴주며 편안하게 호흡을 한 번 더 합니다. 이제 고개 들어주며 이제 두 번째 자세, swan 자세 하겠습니다. 볼을 이제 배꼽에 두고 엎드려 주세요. 네, 이때 가능한 이제 골반뼈, 어, 치골, 골반뼈가 매트 가까이 내려가게끔 하시고요. 이제 손은 조금씩 더 당겨오세요. 네, 그래서 엎드려서 이제 자세, 시작 자세 엎드릴게요.
숨을 마시며 머리 살짝 들어주고, 오케이. 이제 내쉬호흡에 척추를 서서히 이제 천장을 향해 길게 들어줍니다. 이때 간혹 어깨 넓히셔야 돼요. 마시며 다시 내려오세요. 척추 길어지게 하면서 내려오셔야 돼요. 이제 내쉬호흡에 올라갈게요. 마시며 내려오고 내쉬며 올라갑니다. 네, 약간 신전근을 사용해주세요. 잠시 유지하며 네, 신전근에 집중하시고요. 네, 볼을 이용하시면 이제 척추 전만이나 골반 그 전방 경사 시에도 과신전 없이 척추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엎드려서 양손 머리 뒤에 깍지 끼시고요. 이제 트위스트로 마무리할게요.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으로 가요. 네. 이제 왼쪽 팔꿈치를 들어서 몸을 비틀어줍니다. 무릎은 배꼽으로 끌어올려 볼 잡아주세요. 네, 자연호흡 유지한 후 마시며 돌아와 다시 준비하시고요. 팔꿈치 위치도 제자리. 다시 반대쪽으로 팔꿈치로 걸어가세요. 네, 기다렸다가 발등 풀고 오른쪽 팔꿈치 하늘 방향으로 허리를 비틀며 무릎으로 볼을 잡아줍니다. 마시며 제자리 돌아오세요. 네. 양손 옆으로 풀어주시고요. 어, 매력적인 디테일을 만드시려면 이런 동작들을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네, 자리에 일어나서 앉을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